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코드 번호가 어, 공공오 공칠공이 되겠고요. 어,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어, 월요일 오전 열두 시 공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코스모 신소재는요, 제가 어, 지난 금요일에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코스모 신소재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모 신소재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어, 굉장한, 굉장히 좋은 회사다라고 이야기해 줬고요. 지금은 지금, 어, 현재 구간, 현재 구간은, 어, 횡보가 필요한 구간이다. 횡보가 필요한 구간이다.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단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어, 건전한, 어, 조정이 나와야 되는, 나와야 하는 종목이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리튬 이차 전지, 어, 리튬 이차 전지 관련해 가지고 어, 양극재를 생산하는 업체다. 생산하는 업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엘지 에너지, 어, 솔루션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회사는 어떤 걸 하느냐라고 봤을 때, 어, 엠엘씨씨. 자, 엠엘씨씨라고 해가지고 여기, 어, 이형 필름, 어, 부분의 사업도 지금 하고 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성전기에다가 납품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에스에스, 요거는 뭐냐? 어, 에너지 저장 장치가 되겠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납품이 되고 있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다가 납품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올해, 어, 올 일 분기, 어, 실적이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의 실적이 좋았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다만, 어, 좋아지는 부분, 좋아지는 부분은 일부, 어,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 자, 반영이 되어 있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요게, 어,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어, 내려와도 된다. 어, 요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단기간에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고요. 조금 더 쉬어가는 게 더 좋아 보인다. 그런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적정평, 어, 적정평가 저는 삼만 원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최고가를 보시면은 딱 백오십 원 정도 모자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종목은 제가, 어, 만 삼천 원, 어, 만 삼천 원부터 방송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최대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까지, 어, 올라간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좀 쉬어가는 게 굉장히 좋다. 그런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모, 어, 신소재가 되겠고요. 요 회사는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어, 작년에 십이월 이십팔일 날, 어, 이형필름 라인 증설에다가, 어, 이백오십억 정도 투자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여기 공시에 보시면은요, 어, 작년 십일월 십일일 날 공시가 나왔습니다. 어, 이 차 전지용 양극활 물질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요. 계약 금액이 무려, 어, 천오백육십억이나 됩니다. 굉장히 큰 금액을 지금 계약을 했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여기 큰 금액을 계약을 했는데요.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올, 올해, 어, 일 년 동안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어, 절반의 실적은 확보한 기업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어, 계속해서 가지고 가보자라는 그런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유 의견 드리고요. 요 종목은, 어, 떨어지면은 더 모아가도 괜찮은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요 종목이 현재 구간에서 더 위로 가기 위해서는 조정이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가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제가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어, 이만 구천팔백 원 대비해서 현재 조정은 어, 굉장히 적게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요 가격을 유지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종목이 강하구나, 요렇게 좀 받아들이시면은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어쨌든 요 코스모신소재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보유 의견 드리고요. 주가 하락시, 어, 주가 하락시 저는 어, 어, 빅, 어, 빅 셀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어, 에이피, 어, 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가장 최근의 날짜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은요, 하시기 전에 앞서 가지고 꼭 읽어보시라고 해서, 어, 여기, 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공지사항은 반드시 읽어보시고 진행을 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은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우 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이 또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내려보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여덟 시 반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은, 어, 아홉 시가 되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종목하고 현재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일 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어, 장중에, 어, 댓글로 리딩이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이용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무료 추천 종목은요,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시장 상황이 궁금하시거나 또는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